박수홍 아나운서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각종 매체를 통해 박수홍의 사생활에 대한 정보가 계속해서 퍼지면서 커뮤니티에는 박수홍 아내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되면서 온라인 동선이 새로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게시물은 올해 유부녀 박수홍이 올린 것으로 게시물 당시 그녀의 우아하고 아름다운 몸매로 눈길을 끕니다. 한편 네티즌들은 박수홍 관련 기사에 많은 댓글을 쏟아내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은 대중과 친구들, 아내의 응원 덕분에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개그우먼 박수홍이 아버지에게 폭행을 당한 아픔을 이겨내고 밝은 모습으로 방송을 소화해 눈길을 끕니다. 지난 14일 오후 MBC TV 예능물 라디오스타 제작진은 오는 19일 방송 예정인 790회 예고편을 공개했다. 뿜뿜 활력 오락실을 주제로 박수홍, 와 주영 비뇨의학과 의사 홍성우, 헬스 트레이너 양치승, 코미디언 김용명이 게스트로 나옵니다. 박수홍은 지난 4일 동생 박씨와 함께 수사를 위해 서울 서부지검에 출석하다 아버지에게 폭행을 당했습니다. 이후 박수홍은 쇼크로 입원했지만 다음 날인 5일 라디오스타 녹화에는 여전히 참여했습니다. 박수홍은 녹화 중 밝은 모습을 선보이며 프로다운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공개된 예고편에서 MC 김국진이 요즘 어떻게 지내느냐라고 근황을 묻자 박수홍은 아시잖아요. 뉴스에서 라고 답하며 웃었습니다. 트레일러 말미에는 아내에 대한 진심을 담은 노래도 불렀습니다. 박수홍은 가족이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MBN 동치미, KBS 2TV 신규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 꾸준히 출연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박수홍의 동생 A씨는 지난 7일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에 따라 횡령 혐의로 입건돼 검찰이 확인한 횡령액 61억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